세 가지 경고음. 예수님 재림 직전 천사의 세 가지 경고음입니다. 첫째는 예배를 포기하지 말라. 천사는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고 창조주 하나님만 경배하라 합니다. 마귀의 최후 전술은 예배를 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배가 생명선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계속 공급받고 성장해 갑니다. 예배를 포기하는 것은 영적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사수한 사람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생을 준 다음 예배를 요구했고 전도를 명령했습니다. 예배의 마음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힘을 다합시다. 예배가 살면 교회가 부흥하고 선교하여 지경이 넓어집니다. 둘째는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바벨론은 세상 제국 마귀 제국을 대표합니다. 바벨론은 물질주의, 쾌락주의, 우상숭배의 상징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교만입니다. 사람은 힘이 세지면 교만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온유와 겸손이 랜드마크였습니다. 앗수르의 니느웨는 폭력과 탈취, 우상 숭배한 악하고 교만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홍수를 보내고 바벨론 군대를 보내어 멸절시켰습니다. 셋째는 세상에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도에, 포도주에 취했다는 말은 세상의 죄악에 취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한국 사람들은 스마트폰에 취하고 공짜 돈에 취하고 트로트 노래에 취해 있다는 유럽 기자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한국은 생각이 없다 합니다. 그리고 말만 있지 행동하지 않는다 합니다. 평론가 아나운서는 많은데 행동하는 양심은 적습니다. 내가 세속에 빠져 있는데 어찌 세속에 빠진 성도들을 건져낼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주님, 예배신앙이 무너져가는 이 시대, 예배의 열정을 주소서.
나는 사람이 아니라 벌레라 고백했던 다윗의 겸손을 주소서. 세상에 취하면 감각을 잃고 무너집니다. 나를 세속에서 건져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